꾸준히 이렇게 러닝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늘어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애플워치를 착용하고 운동을 하면서 내 체력이 좋아졌는지. 안녕하세요. 빠르게 테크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2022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새해에는 어떤 걸 이루어야 되겠다 라고 목표를 세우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 중에는 꾸준하게 운동을 해야 되겠다, 또는 다이어트를 해야겠다라고 목표를 세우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애플워치를 착용하시는 분들이 그런 목표를 달성할 때 활용할 수 있는 팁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종종 커뮤니티 탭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 것처럼 저는 애플워치를 활용해서 운동을 하고 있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제 목표였던 12km 러닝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애플워치하고 에어팟이 없었다면 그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애플워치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운동을 할 때 활용할 수 있는 팁들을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애플워치로 운동을 할 때 활용할 수 있는 팁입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델은 애플워치 시리즈 7 모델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나이키 스포츠 루프를 사용하고 있는데, 나이키 스포츠 루프 같은 경우는 땀 배출이 잘 되고요. 그리고 스포츠 루프이기 때문에 운동을 할 때 제가 원하는 길이로 딱 맞춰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이러한 나이키 스포츠 루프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운동을 하시는 분들, 그러면서도 나이키 브랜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이키 스포츠 루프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저처럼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애플워치 워치 페이스에 complication으로 이렇게 운동을 등록을 해두시면 운동을 할 때 좀 더 편하고 빠르게 운동에 접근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활동 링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바로 넣어두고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바로 이렇게 워치 페이스의 complication을 사용하시는 것도 애플워치를 사용하시는 운동할 때 활용할 수 있는 좋은 팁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운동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보통 운동을 시작할 때 이렇게 운동으로 들어가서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데 요즘처럼 추울 때, 특히 장갑을 착용하고 있을 때, 저도 아웃도어 러닝을 할 때는 장갑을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터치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그럴 때는 음성으로 시리를 이용해서 운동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실외 달리기 시작해. 네, 이런 식으로 바로 운동을 시작을 해주기 때문에 장갑을 착용하고 있을 때는 바로 이렇게 시리를 이용해서 운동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운동을 시작할 때 그냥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 자유 목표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이 점점점 부분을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이 목표를 변경해서 운동을 하실 수 있으세요. 예를 들어 칼로리, 어느 정도 칼로리를 소모하겠다라고 목표를 설정해서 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저처럼 러닝을 하실 때는 이러한 거리를 목표로 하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시간을 목표로 설정을 해서 운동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목표를 가지고 운동을 하고 싶다 하실 때는 이렇게 목표를 이 점점점 부분을 눌러서 목표를 설정해서 운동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동을 시작하게 되면 활동 칼로리, 총 칼로리, 그리고 심박수하고 거리가 표시가 되고, 자, 이렇게 넘기게 되면 음악을 들을 수 있고요. 이쪽에서는 잠금, 종료, 재개 등이 가능한데요. 이 정보들을 바꿔서 보고 싶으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애플워치 앱으로 오셔서 운동을 선택을 하시면, 자, 보시면 이렇게 운동 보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자, 제가 실외 달리기를 할 때 어떤 정보들을 볼지 편집을 해서 적용을 하실 수 있으세요. 예를 들어 현재 페이스를 보고 싶다든지 또는 현재 cadence나 평균 cadence를 보고 싶은 경우에는 이렇게 추가를 해서 완료를 하게 되면, 자, 보시면 이렇게 제가 설정된 정보들이 이렇게 보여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는데 자꾸 앱에서 알림이 오거나 또는 스팸 메일 등이 왔을 때 자꾸 알림을 해주게 되면 운동이 좀 방해를 받으실 수가 있죠. 저도 이럴 때 방해를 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분들은 집중 모드를 설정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집중 모드 설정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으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아이폰에서 제어센터에 들어가서 집중 모드를 들어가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집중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전 거기서 자, 새로운 집중 모드를 추가를 해서 자, 휘트니스를 추가를 해놨는데 삭제라고 다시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집중 모드 추가를 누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집중할 대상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 휘트니스를 선택하게 되면 자, 여기서 알림을 허용할 사람을 추가를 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다른 알림은 받기 싫지만 전화는 꼭 받아야 되겠다 하면 전화 수신을 모든 사람 등으로 허용을 해주거나 어떤 그룹으로 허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허용을 누르시고 알림을 허용할 앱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긴급으로 설정을 하실 수 있고요. 자, 유튜브만 설정을 했고 휘트니스 집중 모드를 자동으로 켜지게, 여러분들이 휘트니스 플러스나 애플워치에서 운동을 시작하게 되면 자동으로 집중 모드가 설정되게 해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켜물에서 사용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집중 모드가 준비가 되면 완료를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집중 모드를 변경을 해주실 수도 있으세요. 자, 이렇게 아이폰으로 설정을 한 후에 운동을 시작하게 되면 자, 집중 모드가 자동으로 실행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여러분들이 허용한 알림만 받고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운동에 집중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모드도 꼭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종료를 하게 되면 집중 모드가 자동으로 해제가 되기 때문에 다시 다양한 알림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아주 잠시 운동하는 시간만이라도 스팸 메일이나 다양한 앱의 알림을 꺼두시고 운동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운동을 할 때 저처럼 러닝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앱이 있는데요. 바로 나이키 런 클럽입니다. 나이키 런 클럽은 저처럼 러닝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앱인데요. 기본적으로 바로 들어가서 이렇게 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이드 런이라고 해서 이 오디오가 제공되는 다양한 가이드 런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저도 처음에 러닝을 시작할 때 이 가이드 런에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오디오로 어떻게 뛰면 좋은지 등에 대한 조언을 해주기 때문에 이 가이드 런을 활용을 하시는 것도 러닝을 할 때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나이키 런클럽을 이용하시면 나이키 런클럽을 이용해서 어떻게 뛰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고 다양한 배지 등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바로 나이키 런클럽 목표를 설정해서 운동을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나이키 런클럽은 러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실내 러닝도 가능하기 때문에 꼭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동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음악이죠. 음악 없이 운동을 하는 건 참 쉽지 않은 일일 수 있는데요. 저도 러닝을 할 때 거의 음악을 들으면서 러닝을 하고 있습니다. 저처럼 cellular 모델을 사용하신 분들은 바로 음악을 들으실 수 있죠. 그런데 GPS 모델을 사용하신 분들도 음악을 저장을 해두고 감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애플워치 GPS 모델에서 음악을 감상하는 방법은 애플워치 앱으로 들어오셔서 음악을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플레이리스트를 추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음악 추가를 눌러서 플레이리스트나 다운로드된 항목들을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애플 뮤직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애플 뮤직에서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 이렇게 플레이리스트를 만들고 여기서 새로운 플레이리스트를 선택을 해서 음악들을 추가를 하시고 플레이리스트를 만든 후에 애플워치 앱에서 추가를 해주시면 애플워치 GPS 모델을 충전 중일 때 다운로드 되기 때문에 음악을 저장을 해서 감상을 하시면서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할 때 음악이 빠질 수는 없죠. 이렇게 애플워치로 운동을 하다 보면 다양하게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목표들을 달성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기 싫은 날도 또 움직이게 되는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은데요. 애플워치로 운동을 하면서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정말 다양합니다. 일단 활동링이죠. 움직이기, 운동하기, 일어서기를 체크를 하게 되는데 이 활동링을 채우시는 것도 여러분들이 동기부여를 받으면서 목표를 달성하면서 운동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거의 매일 모든 활동링을 채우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채우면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는 것들이 바로 이 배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사용자분들에 따라서는 뭐 배지 굳이 필요해? 라고 이야기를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약간 배지 컬렉터처럼 이렇게 배지를 모으고 있고요. 그리고 새해 도전 목표가 생겼습니다. 2022년 기분 좋게 시작하세요 하고 1월 중 7일 동안 연달아서 링 3개를 모두 완성하게 되면 이 배지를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또 배지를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아이폰이 알아서 이렇게 계속 새로운 목표를, 월 도전 목표를 제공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목표를 채우기 위해서 노력을 해보시는 것도, 평소보다 좀 더 운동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또 배지를 모으다 보니까 연속으로 해야 받을 수 있는 배지들도 있기 때문에 또 움직이게 되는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목표 달성 등을 하면서 운동을 했는데 내가 정말 운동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많이 했는지 지난주보다는 또 어떤지, 내 체력은 좋아졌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시죠? 지금부터는 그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추세도 잘 보시면 좋은데요. 추세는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시는 트렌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기나 운동하기, 일어서기, 일어서기 시간, 유산소 휘트니스나 달리기 등을 여러분들이 평소에 비해서 많이 하고 있는지 적게 하고 있는지 이 추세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 추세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운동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추세는 건강 앱에서도 확인을 하실 수 있으세요. 제가 걷기 심박수는 평소보다 좀 감소를 했네요. 심박수는 평소보다 감소했고 제가 걸음도 평소보다 감소했어요. 추워서 운동을 좀 짧게 짧게 단시간에 하고 있다 보니까 좀 줄어든 것 같고요. 그리고 지난 28일 동안 운동을 어느 정도 며칠간 했는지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평균 거리가 어떻게 되는지도 확인할 수가 있고 걸음수 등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런 건강 데이터에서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은 데이터 중에 하나가 바로 심장에 있는 유산소 휘트니스입니다. 유산소 휘트니스는 여러분들이 운동하실 때 최대 산소 섭취량의 측정치를 이야기를 하고요. 이건 곧 체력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심장의 체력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제가 러닝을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도 바로 이 유산소 휘트니스를 보면서부터인데요. 기존에도 제가 그래도 빠른 걷기량을 꾸준히 했기 때문에 제가 이게 좀 괜찮을 줄 알았는데, 제가 연 데이터로 보면 처음 측정했을 때 이랬어요. 와, 이게 거의 평균치였거든요. 이때는 평균이었죠. 36.3. 그리고 제가 이제 운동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늘어난 걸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은 보시면 이렇게 52.8까지 늘려놓은 상태고요. 꾸준히 이렇게 러닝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늘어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애플워치를 착용하고 운동을 하면서 내 체력이 좋아졌는지 확인할 수 있는 하나의 좋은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기준이 나이에 따라서 또 다르더라고요. 저는 지금 제 나이대에서 높음을 유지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높음으로 한번 운동을 해서 높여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오늘 이렇게 애플워치를 활용하면서 여러분들이 운동할 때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팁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2022년 운동 또는 다이어트 등을 목표로 하고 계신 분들, 그 중에서 애플워치를 착용하고 있는 분들은 이런 활용 팁들을 잘 활용하셔서 목표를 달성하시면 좋겠네요. 제가 올해는 12km 러닝이 목표였는데요. 저도 내년에 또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그걸 달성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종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